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, 현재 시간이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마상리에 있는 가조농약종묘사, 지금 보시는 대로 저 앞에 마상사거리입니다. 음, 저희들 위치가 여기에 가조에서 가종 중심지인 마상사거리에 있는 어, 가조농약종묘사입니다. 제 와이프가 운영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신택시도 이렇게 있고, 신택시 옆에 여기 고속도로 나가는 길인데 여기 입구에 이제 가조농약종묘사가 있고, 제가 아침에 배추 모종 한 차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 장날이라서 판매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앞집에 건재상도 있고 신발가게도 있고, 요 옆 근처에 농협 면사무소 이렇게 있는 가조면의 가장 중심지 가조농약종묘사가 있습니다. 많은 이용 바랍니다.